집주를 만났습니다. 도서실 갔다 온 아이.
야,
어. 부산역에서 이렇게 돌리면 저기라는 거지? 저 빨간색.
응.
뭐 내일 14팀이야 벌써. 하지만 우리 못 참고 물을 사 먹었어요.
우리 아니고 너.
<laughs> 내가.
아, 나 어제 대상포진 예방접종 맞았거든?
이미 걸렸잖아, 뭘 예방을 해.
근데 또 걸릴 수도 있대. 그래서 맞았거든? 와, 아직도 아파.
어디 파리?
응, 팔이.
몸이?
근데 간호사가 나한테 많이 아프다 그랬다. 이 대상포진 예방접종.
아프겠지. 너 피체 몇이야?
나 세 조각? 네 조각?
<gasps> 네 조각? 야, 너 피자 잘 먹는다.
어. 근데 아직까지 두 조각 이상은 먹은 적 없어. 두 조각 반까지는 가능할. 나 뭐 먹을 거야?
명품 먹어볼래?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스파게티?
아니, 스파게티?
이거 아니면은.
아, 파스타 먹을까?
<laughs>
아, 밥 먹, 아,
아!
가위바위보에서 너가 이기면 밥, 내가 이기면 파스타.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밥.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봐. 봐, 봐. 명품 김치볶음밥. 그리고 이건 내가 본 신신의 12층 석탑 콜라. 진짜 명품의 맛이 날지.
난 그래서 특출나게 맛있다는 것도 잘 없어. 어? 맛있어. 맛있어?
어우, 참기름 고소네. 아, 너무 맛있다.
와, 대박 맛있어.
어, 온다. 우리야? 유튜버를 의심하는 것 같아.
진짜? 근데 그럴만도.
왜?
계속 그러고 있으니까.
뭐라고, 그러고가 뭔데?
어?
그러고가 뭔데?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laughs>
어, 누가 멀쩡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겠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많이 먹어.
배고파서 그런가? 아, 이렇게 먹으면 피자 못 먹는데?
그냥 적당히 먹어.
내가 근데 김치볶음밥 밖에서 사 먹은 적 있어.
헐.
너 있어?
나는 주말에도 사 먹었는데.
왜?
나는 김치를 안 먹으니까 집에 김치가 없어. 그리고 김치볶음밥 할 줄 몰라. 근데 할 줄 아는 건 라면이랑 계란 후라이밖에 없어. 그리고 자취하면 요리 실력 키워진다는 말, 그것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사람한테만 해당되는 말이지. 나처럼 아예 무지한 사람은 해당이 안 돼.
너 나랑 처음 만났을 때도 할 수 있는 게 라면이랑 계란 후라이였어. 근데 계란
발전이 없는 나라도 괜찮아? 발전이 없는 친구여도 괜찮아? 어, 온다. 우리 거다. 저거 진짜 우리 거다. 13번.
이리요, 이리요, 이리요. 우리 갖고 와야 돼? 맛있겠다. 먹어봅시다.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너무 맛있어? 맛있어?
대박 맛있어.
아우, 뜨거워. 아우, 뜨거워.
용암이야, 용암.
지금 전에 먹었을 때보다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배고파서 그런가?
배고파서 그래. <laughs> 아니, 다들 포크랑 나이프로 싹싹 썰어가지고 한 입에 쏙 먹었는데 우리는 막
응. 그렇다니까 우리가.
이게 대박이야. 치즈가 피클 치즈, 치즈.
난 치즈 먹을래. 나 여기 거의 다 소시지였어.
그래? 나 근데 왜 여기 나와? 나 안성재 같아.
그게 뭐야? 뭔 소리야?
너 안성재 누군지 몰라?
어.
너 안성재 누군지 몰라?
대성제준 알아. 오늘도 완전 맛잘알이네. 소시지 맛있지?
나도 먹었다.
나 배불러.
안 돼. 우리 그럼 피자 이거 두 개 남기고 이거 다 먹고 가자.
그래.
하루 종일 계란 5개 먹고 점심에 단호박 하나 먹고 저녁 안 먹고 하루 종일 단호박 한 조각 먹고.
너 계란 다 깼는데?
아니, 점심에 계란 3개, 저녁에 계란 2개 이렇게밖에 안 먹었다니까?
그러니까 계란 다 깼다.
아, 뭔 소리야.
많이 먹었네, 계란. 여기 와서 잔디 먹고 가. 어? 귀여워. <laughs> 왜? 너무 flirting이었어? 왜? 뭐 설렜어?
아니, 내가 뭐 한 건지 알아, 방금? 들어간 거야.
표정이 귀엽다고 한 거야, 그거.
찾아가지고 뭘 가다든 건데. 완전히 뽀득 소시지. 이거는 이렇게 한 입씩 남기고 끝. 우리는 친수공원에 왔습니다.
우리 그럼, 우리 피자 포장해서 맥주 까고 여기서 먹을 걸. 싫지, 그것도.
아니? 내 표정 왜 안 봐?
왜?
그럴걸. 그럴 거리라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뭘 그건 싫지. 나도 또 하고 싶다. 야, 저거 낚아채면 내가 10만 줄게.
진짜지? 나왔나? <laughs> 진짜지?
<laughs> 오, 예쁘다. 와, 야, 너무 예쁜데 여기? 아, 진짜 피자 포장해서 여기서 먹을걸.
지금 먹어, 여기 두 개 있잖아.
아, 배가 너무 불러.
이렇게 나더라. 긴 하루 끝 고요해진 밤거리를 걷다 밤하늘이 너무 좋더라. 쉬며 그때 미안했다고 용서해달라고 이야기하는 날 그때까지 잘 지내자 우리. 우리라는 곡 들려드렸네요.
와, 야광이다.
야광이야.
근데
근데 우리 신발도, 아, 근데 이게 안 나온다, 카메라로. 잘 안 나와. 이게 진짜 야광인데. 저기 광안대교야?
아니라고 몇 번 얘기하지?
저 아까 말했던 거 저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게 부산 항대교. 저거는 그냥 공원의 구조물이야.
아, 그래? 친수공원에서 잘 놀고 갑니다. 좋으네, 여기. 잘 왔다.
그러게.
저는 쭈쭈집에 도착했고요. 이렇게 너무 예쁜 잠옷을 선물 받았는데요. <laughs> 지금 완전히 너무 마음에 들고 그 쭈쭈가 편지도 이렇게 약간 좀 꾸깃꾸깃하긴 하지만 편지도 적어가지고 한번 읽어볼게요. 쭈쭈 완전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 완전히 깜짝 놀래가지고 조심히 갈게요. <laughs> 왜 이렇게 꾸깃꾸깃하지? 와 진짜 이거 체온, 이거 뭐지? 체온 거 봐. <laughs> 아니 이거 뭐냐고 이거. 이만큼인데. 울진 않아. 그 밑에 서태지 생일 축하해가 너무 너무 커서 감동 파괴됐어. 쭈쭈야 고마워. 야 고맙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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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간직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얘네 집 진짜 좋고 나도 이런 집에 살고 싶다. 저도 이런 집에 살 수 있게끔 좋은 곳으로 취업을 해서 좋은 곳으로 돈 많이 벌어서 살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쭈쭈가 찍어준 사진들도 좀 보고 오늘 있었던 일도 스토리 좀 하고 그리고 샤워하고 잘 겁니다. 베라 먹고 잘 겁니다. 부산 1일차 끝! 뿌뿌! 오늘 완전 happy day. Happy day, happy day. 저희는 아파 할 겁니다. 아파.
아니 리모컨 아 여기 있네.
야호.
응.
맛있어?
야, 야.
짜요짜요 맛있네?
어.
바삭바삭한 게 들어있는 짜요짜요. 야! 변우석 개 맛있는데? 야! 아니 변우석 이거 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대박, 대박 맛있는데?
그냥 마법사의 할로윈이잖아.
음.
마법사의 할로윈에 그거 들어가 있는 거.
야, 개웃기다. 너가 이거 먹고 맛있었지? 짧지 않네? 내가 이거 먹고 맛있. 마법사의 할로윈이잖아. 야, 나 그래가지고 한문 시험 잘 봤어.
어, 너는 잘 봤어, 항상 할로윈. 나 그거 기억나? 우리 단체로 애들 한 대여섯 명이서 뺏기다가 <laughs> 한문 수행평가 꼰질러가지고
응. 어. 응.
그 홍이 제보한 6명 재시험 본 거 알아? 수행평가?
나 안 걸렸어.
나 걸렸어. <laughs> 그래가지고 있지? 그래가지고 우리가 개빡쳐가지고
야, 맞아. 그래서 우리 그 왜 그 저거 그거 보기 전에 야, 우리 뭐지 뺏기다 뺏기다 이렇게 우리 말만 했는데 그거 누가 꼰지른 거지.
아니 아니 진짜로 뺏겼어. 공부 하나도 안 하고 공부 안 하고 레알로 그 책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뺏겼어.
아, 진짜? 아, 실제로 뺏겼어?
어, 실제로 <laughs> 뺏겨가지고 그걸 꼰지르고 한문쌤이 그걸 듣고 와가지고 너네 이따가 몇 시에 어어 이쪽으로 와가지고 제 시험 봐라 이랬지.
그 장갑 끼는 사람? 응.
그랬더니 이제 우리 개빡쳐가지고 야씨 우리가 그러면은 수행평가 본 거 그거보다 잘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집 빨리 외워. <laughs> 그래가지고 존나 외워가지고 나 결국 제 시험 본 거 하나도 안 한 상태로 가가지고 90점 맞아가지고 <laughs> 누명 벗음. 뺏긴 것도 맞고 다시 공부한 것도 맞고. 난 해군콤 있어.
그게 뭐야?
나 해군 좋아해. 난 살짝 그런 거 좋아한다. 좀 만약에 죽었다 치면은 현충원에 묻힐 만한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들을 좋아한다.
응.
내가 너무 쭈안순이라 그런가?
아니? 너 그냥 그런 내용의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봐서 그래.
내가 그런 드라마 들을 내용 뭘 보는데?
죽으면 그냥 죽으면 되지. 왜 굳이 그런 죽어야 돼?
아니 그러니까 난 좀 나라에 헌신하는 그런 사람의 마인드를 좋아해서.
우리는 실컷 유튜브 보고 한 침대에서
여기 뭐 물리겠어?
어디 갔지? 이 패치도 붙였고요. 귀요미.
난 진짜 모기 물리기 싫어.
귀여운 시나모롤.
아 한두 방 물리면 몰라. 씨. 한 20방울 물리니까 한 번에.
그래?
어, 나 진짜 그 정도야.
다들 안녕.